제일 빠른 미끄럼틀 회복이 빠릅니다. 자기는 라임튜브.
그래, 잘한다, 누나야.
발을 쭉쭉 차야지, 앞으로. 뒤로 갈 땐 접고, 앞으로 갈 때는 차고. 뒤로 갈 땐 접고, 앞으로 갈 땐 차고. 뒤로 갈 땐 접고, 앞으로 갈 땐 차고. 어이따 잘하네.
아, 되게 몰라, 되게.
어? 어떻게 하는 거야, 지금? 그건 아니거든요.
되게. 신난다.
서서 탈 수 있어?
안녕. 살 되면 더 잘 탈 거예요. 안녕. 오빠, 얘 데려가.
혹시 라임이 튜브 라임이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라임아 무섭나 봐. 이뻐, 라임아? 이뻐요?
네. 발톱도 너무 귀여워요.
오, 엄청 세게 도는데? 오, 어지러워.